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일 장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찾겠습니다. 찾으시는 동안 광고 드립니다. 박길순 권사님께서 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오늘 입관 예배가 예정되어 있는데 오늘 저녁 일곱 시입니다. 교회에서 차량은 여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교독해서 한 절씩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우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함께 살핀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 바울은 로마에 있던 성도들을 속히 만나고 싶어 했었죠. 그래서 로마교회 성도들과의 만남이 피차 아닌 바울 자신이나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고 서로를 세워주는 그런 힘이 되어주는 자리가 되기를 원하면서 속히 그들을 만나기 원하는 그런 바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바울이 여러 차례 이미 로마 교회를 방문할 것들을 준비했었고 그렇게 계획을 세웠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하지 못했던 어, 상황들을 바울이 십삼 절에서 설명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그러니까 이미 여러 차례 로마 교회를 방문할 계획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갈 수가 없었던 것인데요. 그런데도 바울은 포기치 않고서 이 마음을, 이 소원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죠. 로마 교회 성도들을 만나기를 원하고 그들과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기 십삼 절 말씀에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팔 절 말씀과 오늘 십삼 절 말씀과의 관계입니다. 사실 로마 교회 성도들의 믿음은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었다고 바울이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삶에 성도들의 믿음이 세상 가운데서 주변으로 영향력 있게 선한 영향력으로 드러나고 나타나고 있던 상황인데, 자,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런 로마 교회 성도들의 삶에 믿음의 열매가 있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있는 거죠. 이미 그들의 믿음이 세상 가운데 전파되고 드러나고 있다는 것은 그들의 열매가 드러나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무엇입니까? 방금 읽은 십삼 절 말씀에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내가 속히 너희에게 나아가서 너희 중에서 뭐가 맺히기를 원한다? 열매가 맺히기를 원한다. 이렇게 읽혀지는 말씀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말씀 해석이 중요합니다. 여기 열, 열매를 맺다라는 문구가 헬라어 원문에는 열매를 맺다라는 의미보다는 열매를 얻다, 열매를 가지다라는 의미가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그러니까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을 해야 앞에 문맥과 충돌이 되지 않는 자연스러운 그런 문장이 될 수 있는데요. 이제 바울은 로마 교회를 찾아가서, 그래서 그 로마 교회 성도들을 만나서, 그래서 로마 교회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열매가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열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사실을 아는 바울이 이제 로마 교회 성도들과 만남으로써 그들과의 교제를 통하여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믿음의 열매를 바울이 얻고 바울이 가지고 확인하고 목격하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로 십삼 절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나타내고 있는 믿음의 열매를 함께 기뻐하고 함께 나누기를 원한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할까요? 지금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울 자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가서 내가 너희를 뭔가 이렇게 도와주고 북돋아주고 격려해 주어서 그래서 열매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열매를 나타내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의 능력으로 로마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이미 그들을 만난 것도 아닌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도 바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로마 땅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으시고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면서 그 복음의 열매가 드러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미 나타나고 있었다는 것이죠. 바울은 그저 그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함께 기뻐하기를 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열매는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수고로 맺혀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는 것은 사람이지만 그러나 자라게 하시는 분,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 성도들이 나타내고 있는 그 믿음의 열매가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나는 것임을 바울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 속에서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씨앗도 뿌리고요, 기도로 물도 주고요, 사랑으로 돌보면서 섬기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결실하게 하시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뿌렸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수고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이 모든 노력과 수고, 수고가 결실을 맺도록 역사하시는 분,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때를 따라 비도 주시고 햇빛도 비추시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자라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열매로 나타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지만, 그렇죠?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열매로 드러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맡겨진 자리에서 충성되이 씨앗을 뿌리고 또 기도로 물을 주며 사랑으로 돌보는 그 섬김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새 새해를 시작하고 일월 중순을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도 정말 많이 고단했는데 매일마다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고 또 사역의 자리에서 섬김과 봉사의 자리에서 얼마나 치열한 한 해, 한 해를 우리가 달려왔습니까? 조금만 숨을 돌릴만 하면 또 이어지는 사역이 있고 섬겨야 할 역할이 있고 우리 공동체 구석구석에 얼마나 많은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자리들이 있었습니까? 사실 우리가 많지 않은 인원으로 영혼 사역도 섬겨야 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도 감당해야 하고 또 주일학교도 다시 세우려고 하다 보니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정말 몸이 열 개여도 부족하다 싶을 정도로 바쁘고 분주한 지난 한 해가 아니셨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수고와 충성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시고 나타내시는 열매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수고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을 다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수고와 섬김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열매로 나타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언제요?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우리의 가진 것으로가 아니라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손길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 안에 있을 때 그때 열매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또 이 한 해도 믿음으로 달려가고 충성스럽게 쓰임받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